구십 년대 주로 연기파 배우로 알려졌지만 이천팔 년 환갑에 가까운 나이에 테이큰에 출연하면서 연기 변신에 성공한 리암 니슨. 천구백육십삼 년 브라운관으로 데뷔해 영화와 최근 예능까지 섭렵한 배우 박근형 씨가 칠십칠 세라는 나이에 리암 니슨 못지않은 변신을 시도합니다.
누가 죽였냐? 노인 말 만나지 말았어야 했어.
박근형의 첫 느와르 액션 영화 그랜드파더 프리뷰 리뷰.
일단 제가 급하게 수습은 했습니다.
오래전 가족과 등진 채 홀로 공장에서 출퇴근 버스를 운전하며 근근히 살아가는 월남전 참전용사인 기광.
못했습니다. 이상하게 집행 동안 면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락이 끊겼던 아들의 자살 소식을 듣는데
거기서 뛰어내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님은 술을 드시고 공사 중인 건물로 올라가서 뛰어내리신 겁니다.
기광은 아들의 죽음이 석연치 않음을 알게 되고 경찰은 그의 말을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진짜 술을 마셨는지 검사해봤어? 몸에 멍든 상처가 있었어. 몽둥이 같은 걸로 맞은 게 분명하다는 거야.
결국 홀로 남겨진 손녀를 위해 목숨을 건 응징에 나서는 기광.
아빠도 할아버지가 죽인 거예요. 자식을 버렸잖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누구처럼 그렇게 맥없이 죽진 않을 테니까.
영화를 연출한 이서 감독은 이 영화의 원작인 인간사냥을 보자마자 박근형을 떠올렸다고 말했는데요. 영화는 표면적으로 테이큰 시리즈와 닮았습니다. 하지만 테이큰이 리암 니슨의 화려한 액션을 동력으로 삼고 있다면 그랜드파더는 홀로 남겨진 손녀와 할아버지의 정서적 교감, 주인공의 심리 변화 등에 상당한 시간을 할애합니다. 이 영화는 박근형을 위한 영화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스크린에 종종 클로즈업돼 얼굴, 특히 꽉 다문 입술과 흔들림 없는 눈동자, 이마의 주름 하나하나에서 오십칠 년간 쌓아온 그의 연기 내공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증거가 있어야 진술을 하...
특히 액션씬을 대역 없이 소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누가 죽였냐?
리암 니슨처럼 맨몸으로 악당을 제압하는 무지막지한 액션씬은 아니지만 장도리와 엽총 액션씬은 그의 서구적 마스크와 어우러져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당신 자식이 죽임을 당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소? 말 만나지 말았어야 했어.
특히 푸근한 할배 인상으로 대중들에게 각인된 박근형이지만 장르나 소재상 편안하게 몰두할 수 있는 영화만은 아닙니다. 꽃보다 할배에 나온 박근형을 기대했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누구처럼 그렇게 맥없이 죽진 않을 테니까.
미성년 성매매, 청소년 범죄 등 우리가 직접 마주하기 불편한 우리 사회의 민낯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자살하지 않았다. 아들이라 밝혔네. 상들 이제 그만 좀 보내주세요. 사건.
영화는 기광이 처한 상황 등에 초점을 맞추며 기광의 복수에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하드보일드한 영화 속의 복수 결과는 너무 참혹하기까지 합니다. 사적 복수, 그것도 받은 대로 되갚아주는 잔인한 복수가 과연 옳은 것인지 의문마저 가질 정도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그랜드파더 프리뷰 리뷰였습니다.